오산시는 어린이집 버스를 기다리는 시민들을 위해서 새싹 스테이션이라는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더울 때는 에어컨이 나오고 공기청정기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시민들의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임세혁 기자입니다.
오산시 양산동의 한 아파트 단지. 총 600세대가 오순도순 살아가는 이 아파트에 작은 경사가 생겼습니다. 영유아 어린이들이 편하고 안전하게 등하원길 버스를 기다릴 수 있는 장소인 이른바 새싹 스테이션이 완공돼 문을 연 겁니다. 오산시는 7일 시장과 시의회 의장 등 내빈들이 참석한 가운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여름에 더욱 무더위나 또 겨울에 추울 때 밖에서 덥거나 추위에 떨지 않고 안전하게 등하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오산시에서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튼튼한 철골 구조물에 의자와 에어컨, 공기청정기 등을 두루 갖춘 이 시설을 조성하는 데는 2천만 원이 채 들지 않았습니다. 시 지원 예산을 받은 주민들이 직접 저렴하고 품질 좋은 업체를 선정해 제작했습니다. 이곳 아파트에서 100여 명의 어린이들이 이용할 것으로 전망되는데 개소 첫날부터 자녀들보다 부모님들이 더 반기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편의시설이 생겨서 너무 좋고요. 더구나 우리 아이들이 이 더울 때 이런 시설에서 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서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 개소한 양산동 새싹 스테이션은 지난해 8월 금암동 아파트 단지에 처음 설치된 것을 시작으로 이번이 6번째입니다. 오산시는 앞으로도 계속적인 지원을 통해 매년 5개소를 목표로 설치 장소를 늘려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Btv뉴스 임세혁입니다.